안녕하세요. 김준명 원장입니다. 입냄새가 나는 경우 위열이 많아서 입냄새가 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위열이 입냄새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신체의 특징인 건 맞지만 반대로 위장이 냉하거나 또 기운이 없는 경우에도 입냄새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위장이 허약하고 소화능력이 떨어져서 입냄새가 나던 환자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환자는 30대 남성으로 입냄새가 발생한 지는 약 5년 정도 되셨고, 평소 음식을 먹으면 헛배가 부르고 또 평소보다 조금만 많이 먹어도 음식물이 역류하고 또 목에 이물감이 생기는 증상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입냄새가 심한 편이었는데 40cm 정도 거리에서 대화를 해보면 음식물 상한 냄새, 또 시큼한 냄새, 또 구릿한 방구 냄새 같은 악취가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구취 측정 결과도 많이 안 좋았는데요. 오랄 크로마 측정 결과는 황화수소는 1958로 정상보다 약 17배, 메틸메르캅탄은 602로 정상의 약 23배, 디메틸 설파이드는 143으로 정상의 약 18배 정도로 높았습니다. 양치질을 한 시간이 좀 오래 경과됐다고 해도 그런 점을 감안해 보더라도 수치가 매우 높습니다. 입냄새는 혀가 건조하고 설태가 끼어 있어서 구강 안에서 나는 구릿한 냄새도 나고 있었지만 대부분의 악취는 이제 속에서 올라오는, 위장에서 올라오는 음식 상한 냄새, 또 시큼한 위산 냄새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폭식, 과식, 과음 등으로 인해서 위산이 올라오고 악취가 역류할 수도 있지만 이분처럼 위장 운동이 저하돼서 음식물이 위장 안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 때도 위산이 올라오고 악취가 올라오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를 한의학에서 비위의 기운이 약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비위의 기운이 약한 분들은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쉽게 배가 부르며 기운이 없고 피곤한 경향이 있습니다. 식후증이 심한 분들도 있고요. 때로는 끼니를 놓치면 급격하게 기운이 빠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건비, 양위를 목표로 치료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처방으로는 향사육군자탕, 삼출건비탕 등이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되고 금방 배가 부르는 증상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처방들입니다. 자, 이분의 경우에도 향사육군자탕을 기본 처방으로 하고 거기에 소화를 돕는 산사, 신곡, 맥아, 황련 등의 약재를 추가했고 또 입마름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맥문동, 석곡 등의 약재를 추가해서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아쉽게도 치료가 잘 돼가는 중간에 환자분 개인 사정 때문에 중간에 치료를 멈추게 되었지만 경과가 좋았던 경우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